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저희 이십 퍼센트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천 원, 이천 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적혀있는 친구들을 제외하면 이십 퍼센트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 <laughs> 오만 원 이상 인터넷 구매 시 택배비 사천 원이 무료! 오만 원 밑으로 구매 시에는 택배비 사천 원이 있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셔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농원 영업을 정상적으로 하기 때문에 <laughs> 저희 농원 정기 휴무일을 얘기해 드려야 합니다. 저희 농원 정기 휴무일은 매주 화요일입니다. 매주 화요일이 성암다육농원 정기 휴무일입니다. 그리고 <laughs> 저희 농원 영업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쪼꼬미 친구들 중품 요런 게 조금 올라가실 겁니다. 오, 요거 레드법사 요 친구도 추천해 드린다면 이렇게 거대화된 친구들보다는 요런 친구들을 소개해 드리죠. 레드법사 같은 경우에는 어, 공간이 허락된다면 대형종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뻐요. 근데 <laughs> 다들 자리 때문에 다육이를 못 사는 분들이 다들 거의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최대한 작고 예쁘게 된 친구들을 추천해 드립니다. 색깔 보이시죠? <laughs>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 어. 크게 여기서 그냥 어울리는 분에 넣어서 붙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크게 가가지고 다육이는 큰 거보다는 작고 단단하게 기르시는 게 훨씬 예쁘게 보여. 예쁘기 때문에 이 친구는 좀 큰 게 예쁘긴 한데 해도 그런 식으로 기르시면 훨씬 더 예쁠 겁니다. <laughs> 그리고 옆에 친구들은 보자. 이게 가격표가 다 숨어 있거든요. 없어진 거 아닌가? 없어졌구나. 띠로리 <laughs> 적어둘라 해야죠. 요거는 가격표 적어서 다시 나중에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너무 커가지고 이게 가격, 이게 베오니아거든요. 하, 이 얼굴 좀 낮았으면 확 제가 추천을 확 했을 건데 얼굴은 진짜 예뻐요. 목대가 <laughs> 어마무시합니다. 거의 삼십 센티미터쯤 되겠다. 얼굴 굉장히 예뻐요. 요즘에 베오니아 쪼런 게 안 들어와가지고 아, 이거 예쁜 친구인데 요런 거 좀 어디서 작은 거 들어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좀 돌자 돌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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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laughs> 아우, 아직까지 햇살이 따뜻합니다. <laughs> 꽃소금입니다. 너무 바짝 튀겨져 가지고 그런데요. 집에 데려가서 물 좀 주시고 <laughs> 안락한 환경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입장이 지금 아, 오! 하나 나오는데요? <laughs> 꽃소금도 좀 땡글땡글해져야 예쁘거든요. 지금은 뭐 방법이 없네요. <laughs> 아쉽군. 그리고 요게 땡글땡글할 땐 구분이 쉽거든요. 지금 허럭허럭해요. 물이 없어갖고 약간 헷갈리는데, 뭐 람세스입니다. 색깔은 제가 알기로 잎장 뒤쪽으로 약간 와인톤으로 물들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뭐 창계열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답니다. 그리고 아, 역시 좋다. 역시 쏘렌이다. 와, 오오오오오오오오, 잠깐만요. 이씨, 큰일 날 뻔했어. 끈이거든요. 줄이가 하나 떨어져 갖고 그래도 목 날릴 뻔했다. 좋다. 색 보이시죠? 이거 물들면 더 예뻐질 겁니다. 가격을 안 적어 놓으셨네. 와, 와, 대박이다. 와, 이쁘네요. 뭐 더 얘기할 게 없네요. 완성품입니다. 얘는 색 들면 불탑니다. 뻘겋게 될 겁니다. 뻘겋게. 그리고 오랜만에 창 하나 라쉬드입니다. 예쁘다. 어느 정도 창은 자라 있어야 자기 얼굴 보여주거든요. 창은 솔직히 대품이 예뻐요. 얘는 뭐 다들 인정하실 거예요. 아, 손톱 죽인다. 오, 라쉬드. 또 옆에 친구는 요거는 마리아입니다. 오, 라인 좋다. 색감 좋고. 이게 어우, 근데 덥다. 와, 가을 햇볕이 더 무서운 것 같아. 이씨, 사람 꼽힌다. 어, 조금씩 그늘로 도망가고 있어요. <laughs> 덴섬 오천 원. 덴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수영을 잡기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어우, 햇빛이 너무 많이 탔다, 얘들.
요거는 수형 한번 잡아보세요. 수형을 예쁘게 잡을수록 더 예쁘게 잡히는 친구거든요. 근데 선인장은 좀 호불호가 확실히 선, 얘는 선인장에 가깝거든요. 호불호가 갈려가지고 나중에 덴섬 예쁘게 된 친구 하나 보여드릴게요. 도망가야 돼. 빨리 도망가야 돼. 여기 두 개 있거든요. 스와베 로렌스 사천 원. 제가 요거 색깔을 못 봤어요. 스와베 로렌스가 입장하고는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분도 좋고 요 물 한번 먹고 색깔 한번 구경을 해봐야 되겠어요. 왠지 굉장히 화려하게 올라올 것 같은 친구거든요. 지금 분은 진짜 예쁘게 좋게 올라와 있습니다. 아, 인물 좋다. 요런 톤의 친구들이 색이 들어오면 굉장히 맑고 깨끗하게 올라오거든요. 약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멕시칸 스노우볼, 요 친구가 저희 쪽 라인에서 색이 생각보다 안 들어요. 올해는 색이 좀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는데, 요게 경기도권 분들 거 보면 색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음, 뭐가 안 맞나. <laughs> 맨날 제가 고민하는 친구 중 하나입니다. 음, 그래서 일단 왜냐면 화면으로 보는 거랑요, 이게 화면은 카 휴대폰의 기능, 기종, 저한테도 많이 물어보세요. 아, 화면에 봤던 거랑 와서 보니까 색이 달라요 라고 하는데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찍는 카메라, 찍는 카메라 핸드폰 찍고 있는데 찍는 거 카메라의 성능, 그래서 기능, 어떤 그 기종에 따라서 다 달라요. 뭐 삼성폰이든 애플폰이든 기종에 따라서 다 다르고요. 사용하는데 색깔을 조금 맞춰요. 자기 저도 제 눈에 맞게. 그러면 카메라도 또 달라져요. 그리고 보시는 분들의 카메라, <laughs> 핸드폰의 기종과 설정에 따라 또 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힘든데, 거기에다가 사람들은 색깔을 객관적으로 보지 않고요, 전부 주관적으로 봅니다. 어, 사람 눈이 시력이 다 다른 것처럼요, 색을 다 다르게 인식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봐야지 예쁘다 안 예쁘다 얘기하지 이렇게는 <laughs> 못합니다. 근데 요거는 예쁩니다. 인디카입니다. 더워서 안으로 숨어서 하는데 햇볕에 가면 색깔 요런 식으로 보이고요. 더 빨갛게 됩니다. 그리고 인디카 같은 경우에는요, 잎장 회복 속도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정말 빠르게 회복이 되기 때문에 잎장이 손상이 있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순식간에 회복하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잘 됩니다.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기를 수 있는 다육이. 요 핀셋으로 하엽은 똑똑똑똑똑똑 따내시면 됩니다. <laughs> 굉장히 쉬워요. 이쁜데 쉬워요. 이거 와, 이거 가격이 지금 없는데 와, 정말 오래 예쁘겠다. 파랑새입니다. 참, 나 이뻐질 거야 라고 딱 얘기하네요. 로제트부터 와, 색깔 봐라. 이 가격이 문제네요. 캬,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더 제가 얘기할 게 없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얼굴만 보여드리면 됩니다. 손이 사이즈랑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찍어야 된다. 사, 오, 오 센티미터쯤 되겠다. 그리고 아이시그린 레드. 와, 살콤 색깔 보이거든요. 정말 잘 고쳐졌습니다. 요, 이런 건 가성비 정말 좋죠. 로제트 좋고 입장수 괜찮고. 와, 마음에 든다. <laughs> 요럴 때 기분이 살콤 좋아집니다. 이야, 이건 찍을, 이제 찍을 맛이 조금 납니다. 색이 올라오거든요. 이게 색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카메라 찍는 사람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임브리카타 맨날 예쁘다고 얘기하는데 안에 있는 친구들은 색이 좀 없죠? 그리고 좀 사이즈가 좀 줄었어요. 붙이다가. 근데 보이시죠? 이게 사람이 이쁘다 해도 안 믿어. 보여줘야 돼요. 예쁘죠? 목대가 조금 더 올라가면서 얘들은 자구 싸움이에요. 정말 왜, 여기도 괜찮은데 자구가 예쁘게 달리면 정말 예쁩니다. 아, 이게 자구가 근데 생각보다 안 달아가지고 그게 이 친구의 최대 단점입니다. 그리고 바닐라비스, 제가 계속 낮게 낮게 낮게라고 얘기한 이유를 이 친구 보면 아시겠죠? 예쁘죠? 얘는 지금 몇 개 없지? 어, 없다. 요거는 거진 다 팔렸어요. 요것밖에 없다. 요런 식으로 예쁘게 완성된 바닐라비스가 드물어요. 저희도 진짜 잘 고쳐졌거든요. 아예 진짜 풀떼기를 받아서 굳히는 게 더 낫다 라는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원하는 방향으로 어느 정도 굳히지거든요. 이거 보세요. 정말 예쁘게 잘 됐습니다. 요런 거는 뭐 찐 가성비입니다. 그리고 하, 루다가 예쁘게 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 루다가 아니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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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울이요. 이거 이렇게 맨날 긴 팔을 올려요. 아, 길쭉이가 한두 개씩 꼭 올라오거든요.
요게 이 친구의 단점이죠. 이 습성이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길쭉이가 꼭 올라옵니다. 길쭉이를 끊어버릴까 말까. 그래서 사실 때 요런 거 사면 최고입니다. 요거는 이제 색결잖아요. 키와 맞잖아. 정말 예쁘게 됩니다. 요런 게 최고입니다. 색깔은 뭐 무조건 예쁘죠, 얘들은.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수형 예쁜 친구를 골라서 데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팅커벨인데 요건 좀 비싸게 들어온 친구예요. 팔천 원. 저희가 기른 거 저번에 보여드릴 거 육천 원짜리 비해서 다르죠. 육천 원 친구는 저희가 오래 길렀던 거고, 요건 들어올 때가 좀 비쌌어요. 근데 장점도 있습니다. 요런 친구도 있거든요. 위에 거 하나 잘라내고 기르고 있거든요. 요 친구는 마음에 드는 거, 개인적으로 육천 원 친구가 더 예뻐요. <laughs> 양심 고백했어. 이거 황금사. 이거, 오, 얘 은사네. 야, 색깔 드니까 똑같은데 거의. <laughs> 와, 그 황금사인 줄 알았습니다. 은사입니다, 은사. 꽃이 여기 테두리 들면서 이쁜데 봄, 초, 초여름, 늦봄에 꽃이 핍니다. 야, 진짜 닮았는데? 여름에 꼽아놓길 잘했다. 아, 밑에 색이 다르구나. 이 친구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합니다. 잘 몰라도 요런, 요런 스타일이 선인장을 좋아합니다. 왜냐면 장갑 끼고 살짝살짝 잡아도 가시 안 찔리거든요. 상대적으로 굉장히 안전한 그런 다육입니다. 아, 다육의 선인장입니다. 이거 어메이징그레이스. 야, 이 가격이 어메이징하다. 사천 원. 상태 보이시죠? 마, 마음에 드는 걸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뭐 얘기할 게 없습니다. 로제트 좋죠. 입장수 좋죠. 색깔 살살살살 올라오고 있죠. 근데 가격이 이래. 너무 착해. <laughs> 너무 가격이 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서 마음에 드는 친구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굉장히 아, 가슴 아픕니다. 몇 개가 아야 했는데 얘도 지금 입장 아야 했어요. 탔어요. 린들레이금. 잘 버티다가 요 근래 너무 더워가지고 타버렸어요. 두 포트는 안 되겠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린들레이금 같은 경우에는 잘, 조금만 잘 키우잖아요. 그러면 수형이 하, 정말 예쁘게 잡힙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인데, 아, 이게 햇박이 너무 강했습니다. 요 서포트를 다음에 저도 하나 만, 음, 마련해 봐야 되겠어요. 아쉽다. 요거 탄 게 좀 아쉬워갖고, 아, 안 되면 요거 입장은 금세 회복은 하거든요. 안 되면 뭐 회복해갖고 보여드리죠. 내년 봄에. <laughs> 나나후꾸미니 싸다고 무시하시면 안됩니다. 이거는 정말 잘 굳혀진 친구입니다. 색감 보이시죠? 키 낮고 여기 밑에 흙갈이 하시면서 지금 해도 되니까 하엽 싹 정리하면 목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색감 괜찮죠? 나나도 굉장히 예쁜 다육이 중 하나거든요. 요 친구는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베란다, 잠깐만요, 위치 바꿀게요. 저 손이 뭐 아파서. 베란다에서 기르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러면 잎장이 조금 더 깨끗해지거든요. 그러면 색 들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베란다에서 키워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거 보면 다육이 색상이 너무 좋아요. 확실히 직광을 직접적으로 받으면 애들이 건강하게는 자랄 수 있는데, 아, 색은 잎장이 두꺼워지다 보니까 탁해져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햇볕을 조금 덜 받으면서 큰 애들이 색하고는 훨씬 더 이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디바 외두 사천 원, 쌍두는 오천 원. 있잖아요. 쌍두는 오천 원. 아, 마디바 진짜 한때 무지하게 가격이 그래도 굉장히 있었던 친구인데 프릴 잘 져있죠. 로제트 좋죠. 와, 잎장 멋지게 말렸죠. 뭐 이 가격이면 뭐 하나 사시면 되겠네요. <laughs> 와, 근데 대박이다. 너무 예쁜데요? 어. 뭐 더 얘기할 게 없어요. 와, 근데 이거. 그리고 미니벨큼입니다. 요게 이쪽으로 좀 휘었거든요. 어느 친구 될까? 이 친구? 여기 밥이 좀 더 많은데? 여기서 꽉 끼는 불에 넣고 심고 물 한번 딱 좀 기다렸다, 이, 삼 일 기다렸다 물 한번 주고 굶기세요. 그러면 와, 정말 예쁘게 될 겁니다. 어. 얘들은 물 안 줄수록 예뻐요. 화분은 어떻게 최대한 작은 데 넣어서 그냥 굳힌다 생각하고 기르시면 작품 하나 나옵니다. 요거는 딱 견적이 나온다. 요대로 굳히시면 돼요. 요 정도보다 더 작은 분에, 이건 목대가 있기 때문에 목대만 들어가면 돼요. 정말 작은 분에 넣어서 그냥 바짝 굳히, 구워버리십시오. 탁탁 앞뒤로. 진짜 예뻐질 겁니다. 금기도 괜찮고요. 이 정도면 가격도 너무 착하다. 밥도 많고 요 상태로 굳히시면 됩니다. <laughs> 우, 덥다 덥다 덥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제 슬슬 찬바람이 부는데, 아, 가을 햇살이 더 무섭다고 죽을 것 같네요. <laughs> 햇볕 조심. 지금 저 밖으로 끄집어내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햇볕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탑니다. 바로 집에 있다가 어, 밖 햇볕 보여준다고 끄집어내면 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죠. 아침에 한두 시간 넣어내고 넣고, 아니면 해지기 전에 한두 시간 햇볕 보여주면 좋다 했는데, 지금 온도상으로는 저녁에 끄집어낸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왜? 밤새 거기 둬도 아무 문제 발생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트레이닝을 하셨다가 한 삼, 사 일 이상 그런 식으로 트레이닝하고 밖으로 끄집어내셔야 돼요. 아니면 입장 탑니다. 꼭 기억하세요. <laughs> 그럼 직원 이만 일하러 갑니다.